이렇게 한 바퀴 걸어보겠습니다. 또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어, 또 저 반대편에는 뭐가 또 있지 않을까 궁금하셔가지고 저처럼 한 바퀴 도는 분들 계신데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제가 대신 걸어 드릴 테니까 걷지 마십시오. 그냥 보이는 건 지붕밖에 없습니다. 와, 여기서 또 사진을 이렇게 또 찍을 수 있군요. 의문점, 궁금한 점을 해소시켜 드리기 위해서 저 두 군데를 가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쯤에서 제가 그 저기 사업이라는 글자 있지만 안 되겠죠? 당연히 이렇게 닫혀 있다는 거 확인해 드렸습니다. 어, 기념품. 아, 맞다. 기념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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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입니다. 그렇지만 사러 가겠습니다. 너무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아, 다음부터는 기념품을 사서 구경하십시오. 아까 전에 제가 사고 싶었던 게 요거죠. 요거 한 개에 팔천 원 정도 합니다. 다섯 개 사면 하나는 더 주고요. 아, 그렇죠? 아, 쏘리, 쏘리. 아, 여기는 사진 촬영을 하면 안 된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저는 이제 아, 저희 마지막 행선지인 백일 타워로 가겠습니다. 중정이 장제스 총통의 호인가요? 중정을 기념하는 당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중정의 의미가 아마 그런 장제스 총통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요거 궁금하시죠? 여기 어떤 재질인지 제가 한번 만져보겠습니다. 아, 미끈미끈하고요. 대리석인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한 바퀴 걸어 보겠습니다. 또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어, 다른 데 또 뭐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한 바퀴 이렇게 둘러보겠습니다. 여기 똑같은 곳이고요. 저기가 바로 제가 아까 전에 걸어 들어온 입구입니다. 저는 이제 저 입구로 들어와서 일 층으로 들어갔죠. 일 층으로 들어가지 않고 바로 이 계단을 통해서 어, 가시면 장제스 총통을 만날 수 있습니다. 다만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일 층부터 관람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 층이 메인이기 때문에, 저 동상이 메인이기 때문에 메인은, 주인공은 마지막에 등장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사 층은 마지막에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한 바퀴 호기심이 많은 분들도 계시네요. 저처럼 이렇게 한 바퀴 걷는 분들 계십니다. 굉장히 뜨겁습니다. 제가 대신 걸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걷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 볼 게 없습니다. 볼 게 없고 지붕 이렇게 보이고요. 어, 솔직히 되돌아가고 싶지만 끝까지 한 바퀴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굉장히 뜨겁습니다. 모자 무조건 챙기시고요. 선크림 듬뿍 바르십시오. 네. 호기심 많은 분들 계시죠? 어, 또 저 반대편에는 뭐가 또 있지 않을까 궁금하셔가지고 저처럼 한 바퀴 도는 분들 계신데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제가 대신 걸어 드릴 테니까 걷지 마십시오. 그냥 보이는 건 지붕밖에 없습니다. 와, 여기서 또 사진을 이렇게 또 찍을 수 있군요. 어, 이런 거 상상하지 못한 어, 아, 저는 다시 한 바퀴 돌았습니다. 한 바퀴 돌고 요렇게 기념당으로 다시 보이시죠? 중정 기념당 다시 돌아왔고요. 이제 여러분들의 또 의문점, 궁금한 점을 해소시켜 드리기 위해서 저 두 군데를 가보겠습니다. 여행하는 내내 그 비가 내리고 구름 잔뜩 끼고 그런 날씨들만 보여서 미안했는지 어, 대만이 오늘 하루는 마지막 날만큼은 맑은 하늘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대기는 상당히 깨끗합니다. 미세먼지 같은 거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 저 멀리 건물이 정말 선명하게 잘 보이고요. 공기의 질은 확실히 서울보다 좋습니다. 그건 확실합니다. 아, 저기 보이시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양산을 쓰고 있습니다. 양산을 쓰고 있고, 저는 지금 제 살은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제 마음도 타들어가고 있고요. 아, 일단은 어, 유튜브로서 그 <laughs> 책무를 다하기 위해서 또 호기심을 제가 해소시켜 드리고자 이 뜨거운 날씨에 햇볕을 받으면서 걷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다음에 오시는 분들은 꼭 양산, 우산, 모자, 선크림 듬뿍 하시고 오십시오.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왼쪽은 이제 극장입니다. 극장이고 사람이 없습니다. 사람이 없는 걸로 보아서 어, 들어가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도 자, 사람이 앉아서 쉬는 사람 몇 명 보이고요. 뭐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쯤에서 제가 그 뒤, 뒷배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런 느낌입니다. 요런 느낌. 요런 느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가까이서 보면 더 멋있고 좋습니다. 자, 저는 자유광장에 도착했습니다. 어, 제가 예전에 여행했을 때 저기 그 자유광장에서 사진 찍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어, 와, 뜨겁습니다. 뜨거워. 아, 지금 빨리 걷고 있어가지고 카메라가 심하게 흔들리는 점 이거 이해해 주시고요. 아, 누구라도 정화된다면 빨리 걷고 싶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정말 뜨겁고 일단은 다 와갑니다. 아, 보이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내셔널 시어터 극장입니다. 극장이요. 일단은 일 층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층에 물 팝니다. 예, 포카리 스웨트 있고요. 아, 가격 알려드릴게요. 아, 이십오 원 오십 곱하면 한 천이백 원 정도 합니다. 와, 천이백 원 싸다. 우리나라 이천 원 안 합니까? 우리나라면. 자, 일 층에 아, 여기 잡아당겨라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데 왠지 잡아당기면 안 될 것 같죠? Please keep the door closed. 아, 안, 돼, 안 됩니다. 이거요. 안 열립니다. 안 열리고 여기는 아, 오시면 자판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층에 자판기가 있으니까 이용하실 분들 이용하시고요. 저 안에 안 들어가십니다. 자, 이렇게 보여드리고 저는 바로 이 층 올라가겠습니다. 이 층으로 계단씩 두 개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육 번 게이트가 있고요. 아, 제 생각에는 역시 예상대로, 네, 예상대로 잡아당겨라는 글자는 있지만 안 되겠죠? 당연히 이렇게 닫혀 있다는 거 확인해 드렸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아, 가, 안 가봐도 되겠죠. 네, 저것도 지금 사람이 없습니다. 사람이 들어간 사람이 있으면 제가 들어갈 텐데 반대편에도 들어간 사람이 없으니까 여기가 똑같이 닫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점 참고하시고, 어, 중정기념당을 구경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저기 메인홀 제일 큽니다. 저거 일 층 구경하시고 사 층 구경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잠겨 있습니다. 잠겨 있으니까, 어, 못 본다는 점 알려, 알려드리고요. 근데 개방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저 보시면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여기? 예. 요런 날짜, 요런 날짜에 오면 오월 십구일부터 유월 육일까지 뭔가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저런 날짜에 그 시간을 확인하시어 오신다면 뭔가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날짜를 제외하고는 아마 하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어, 저기 구경하시고 이제 돌아가시면 됩니다. 돌아가시면 되고, 혹시나 여기를 한번 지켜본 다음에 사람들이 들어간다, 그럼 그때는 가볼 만한데 사람들이 이제 아무도 가는 사람이 없다, 그러면 그날은 닫힌 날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안 하셔도 되고요. 저처럼 이제 호기심 있으신 분들 여기 어떤 데인지, 어, 걷고 계신 분 두 분 계십니다. 이렇게, 어, 중정기념당 투어를 마치겠습니다. 네, 저는 더운 관계로 여기 포카리스웨트 한번 샀습니다. 포카리스웨트. 예, 한문으로도 이렇게 적혀 있고요. 궁금해가지고 이게 우리나라 물건인지 찾아봤습니다. 아, 아쉽게도 우리나라에서 만든 건 아니고 일본 제약회사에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어쨌거나, 예, 포카리스웨트 반갑고 이거 좀 먹고 있습니다. 한 병에 한 천삼백 원 돈 좀 저렴합니다. 이렇게 하나 사서 지금 이 그늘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더위를 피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열 시 십 분이고요. 아까보다 훨씬 더 뜨거워졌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의 야외 활동은 아마 힘들 것 같습니다. 어, 정말 한, 한 군데 더 가고 싶은 곳이 있는데요. 그 국부기념관이라고 거기도 한번 가보고 싶은데 이 날씨에 양산도 없이 가는 거는 도저히 무리라고 판단되어, 어, 전 다음 목적지는 백일타워로 정했습니다. 거기서 백일타워 구경하고 점심을 먹고, 어, 그렇게 저의 마지막 행선지입니다. 구경을 하고, 어, 기념품, 아 맞다! 기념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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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입니다. 그렇지만 사러 가겠습니다. 너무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아, 다음부터는 기념품을 사서 구경하십시오. 저처럼 똑같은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는. 예. 다시 기념품을 사러 가겠습니다. 기념품 샵에서 뵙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저기 저는 지금 기념품을 사러 가고 있습니다. 아, 도착 시간까지 예정 시간 오 분 정도 걸릴 것 같고요. 아, 아까 샀어야 했는데 깜빡했습니다. 그래도 지금이라도 기억이 나서 다행입니다. 기념품 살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걸어가면서 몇 개를 사야 할지, 그리고 누구에게 줘야 할지 그런 생각을 하면서 걷겠습니다. 자, 어, 고개는 땅바닥을 향하고 있고요. 네, 최대한 햇볕을 좀 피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신속하게 이동해야 하는 관계로 어, 촬영을 그만하겠습니다. 아, 지금 얼굴이 빨갛게 익은 거 보이시나요? 잠깐 걸었음에도 불구하고 벌써 살이 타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네. 아까 전에 제가 사고 싶었던 게 요거죠, 요거. 다섯 개 사면 하나 주는, 잠시 가격 확인을 하기 위해서 촬영을 중단했고요. 백팔십 원이면 제가 방금 계산해 보니까 칠천구백이십 원이 나왔습니다. 약 한 개에 팔천 원 정도 합니다. 다섯 개 사면 하나를 더 주고요. 다섯 개 사면 한 사만 원. 사만 원을 주면 여섯 개를 살 수 있습니다. 다른 것도 한번 봐야죠. 요런 거는 조그마한 거 하나에 오백 원 정도 하고요. 가성비가 많이 떨어집니다. 가성비가. 가성비도 중요하죠. 선물 사는 데 있어서. 예. 요런 것들 보이네요. 요런 것들 얼마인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요거 타이페이 카드는 백오십 하고, 그럼 한 칠천 원 정도 하고요. 요거는, 어, 얼마 하는지 가격이 안 적혀 있네요. 여기 가격표가 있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가격표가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이페이 저런 거 있고요. 가격표가 근데 없습니다. 이거는 조금 잘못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가격표를 없이 어떻게 저희가 물건을 살 수가 있죠? 요런 것도 있습니다. 양말 있고요. 요런 게 백팔십 원 정도 하네요. 아까 그거하고 가격이 똑같죠? 한 팔천 원. 아, 백팔십 원 맞죠? 팔천 원 합니다. 팔천 원. 요런 것 팔천 원 합니다. 괜찮네요. 그렇게 봤을 때 요것도 그렇게 비싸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요런 거 있고요. 요런 지갑 사실 분들은 요, 요런 거 약간 그 중국풍의 지갑 요런 거 있고요. 요거는 가격대가 비쌉니다. 상당히 비싸네요. 이런 아기 동상 돼지 있고요. 귀엽습니다. 그리고 음, 요거 요것도 예쁘네요. 요거는 한 만 원 넘어가고요. 아, 요런 컵 있습니다. 대만 컵 있고요. 아, 만 오천 원 정도 하네요. 아, 저런 술 도자기, 술병 있고요. 이런 거 있고. 일단은 제가 봤을 때 요게 가성비가 제일 좋아 보입니다. 아, 교대, 교대 시간.
어, 아까 전에 그 서 계셨던 두 분입니다. 두 분을 지금 바로 이렇게 지근거리에서 만났습니다. 운이 좋습니다. 이런 것도 볼 수 있네요. 너무 멋있었습니다. 정말 이 촬영을 하지 않았다면 제가 박수를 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아, 저는 요게 마음에 듭니다. 가성비가 제일 좋고요. 여기 아, 또 picture? 아, 쏘리, 쏘리. 아, 여기는 사진 촬영을 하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상을 끄겠습니다. 어, 그 기념품 가게 안에서는 촬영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 저 같은 실수 하지 마시고요. 눈으로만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어, 저의 마지막 행선지인 백일 타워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땡볕 투어를 모두 마치고 이제는 마지막 행선지인 백일타워다. 건물 안에서 투어를 진행한다니, 아, 행복하다. 끝.